이십팔 일 카타르 아라얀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H조 조별리그 대한민국과 가나의 경기가 진행됐다. 조규성이 월드컵 본선 한 경기에서 멀티골을 넣는 새 역사를 썼지만 십이 년 만에 십육 강 진출을 노리는 한국 축구에는 빨간불이 켜졌다. 전반 이십사 분 모하메드 살리스와 삼십사 분 모하메드 쿠두스에게 잇따라 실점해 영 다시 이로 끌려간 한국은 후반 십삼 분과 십육 분 조규성이 거푸 헤딩포를 터뜨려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. 하지만 후반 이십삼 분 쿠두스에게 뼈아픈 결승골을 얻어맞고 결국 무릎을 꿇었다. 지난 이십사 일 우루과이와 일 차전에서 영 영으로 비긴 한국은 이로써 일 무 일 패 승점 일, 이 됐다. 십육 강에 진출하려면 오는 십이월 삼 일 오전 영 시 같은 장소에서 열리는 포르투갈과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무조건 승리한 뒤 같은 조 다른 팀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 하는 처지가 됐다. 한국의 월드컵 본선 이 차전 무승 징크스도 이어졌다. 십 회 연속 및 통산 십일 회 월드컵 본선에 오른 한국은 이 차전에서 이날까지 삼 무 실패를 기록했다. 한국은 가나 국가대표팀과 열대 맞대결에서도 삼 승 사 패로 열세에 놓이게 됐다. 월드컵에서 맞붙기는 이날이 처음이었다. 피파 랭킹은 한국이 이십팔 위이고 가나는 이번 대회 본선에 참가한 삼십이 개국 중 가장 낮은 육십일 위다. 포르투갈과 일 차전에서 이 다시 삼으로 진 가나는 일 승 일 패 승점 삼 이 상황에서 십육 강행 도전을 이어간다. 가나의 조별리그 마지막 상대는 우루과이다. 이날 벤투호는 헛심을 쓰다 위기에 빠졌다. 실점 전까지 계속 주도권을 잡고 맹공을 퍼부었다. 칠 번의 코너킥을 시도할 정도로 상대 지역에서 계속 플레이를 이어갔으나 마무리 장면과는 거리가 멀었다. 지난 우루과이 이전과 마찬가지로 슈팅을 나왔으나 유효 슈팅이 지독하게 나오지 않았다. 결국 우루과이 이전과 가나전 전반을 포함해서 한국은 단 한 개의 유효 슈팅도 기록하지 못했다. 지독하게 나오지 않던 한국의 첫 유효 슈팅은 후반 칠 분 나왔다. 측면서 크로스가 살아나자 왼쪽 측면에서 올라온 김진수의 크로스를 조규성이 헤더로 마무리했다. 여기에 후반 십이 분 권창훈 대신 이강인이 투입하자 펄펄 날았다. 후반 십삼 분 이강인이 왼쪽 측면서 가나의 공을 뺏어 왼발 크로스를 올렸다. 조규성이 헤더로 마무리하면서 만회골을 터뜨렸다. 여기에 후반 십육 분 김진수가 왼쪽 측면서 올린 크로스를 조규성이 골문 앞에서 날아올라 헤더로 골문을 가르며 멀티골을 완성했다. 아쉽게 후반 이십삼 분 추가 실점으로 패하긴 했지만 크로스가 살아나자 벤투호의 포문이 열렸다. 결국 크로스의 중요성을 보여준 장면이었다.